저 불꽃축제 보러 한강 가는데요. 간 사람 손, 안 간 사람 발. 와, 사람들 왜 이렇게 많아? 거의 1,000만 명 가까이 왔다 하더라고요. 불꽃축제 하나 보러 여기까지 가는 게 말이 안 돼요. 인정?
1시간 넘게 기다렸어요. 지각생, 지각생.
아니, 사람이 많으니까 늦지.
와, 사람 진짜 많다. 객보석.
보석이가 저 보러 여기까지 왔다네요.
객보석 오랜만.
불꽃축제 보러 아침부터 대기 중이라네요. 이게 첫 스타트예요.
와, 이거를 보려고 온 거죠. 여기서 보면 되게 작아 보이는데 가까이서 보면 어마어마하게 큰 것 같아요.
편의점이 야외에 있는 거 처음 봐요. 보석이가 닭꼬치도 사줬네요.
잘 먹을게.
닭꼬치를 케첩에 찍어 먹는 사람 처음 보죠?
이제 끝나고 식사하러 가고 있습니다. 어우, 객보석님 안녕하세요. 악수 한번 할래요?
진짜 착해요.
안녕하십니까. 골라. 예, 형이 살게. 골랐어?
형이 다 사주는 거야?
제가 다 살게.
식당 다 문 닫아서 이거 먹고 있네요. 보석아 맛있어? 나도 한 입.
불꽃 축제 끝나고 집 갑니다. 아, 오늘 저 본 소감이 어때?